장례식장 사진 속 여자 귀신에 관한 이야기는 정말 오래된 괴담 중 하나야. 내가 들은 이야기를 아주 자세히 해줄게. 몇 년 전 오래된 장례식장에서 일하는 직원을 만났어. 그 직원은 오랫동안 그곳에서 일을 해왔고 그가 일하는 장례식장은 아주 오래된 건물이라 항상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겼대. 그런데 그가 말하기를 장례식장의 벽 한켠에는 특별한 사진이 걸려 있었는데 그 사진 속엔 웅장한 검은 폭포와 풍경 아래 오래된 무명으로 된 한복을 입고 있는 여자가 서 있었다고 해. 그 여자는 뚜렷한 표정 없이 그저 정면을 향해 서 있었지. 눈빛도 표정도 텅 비어 있는 듯 보였어. 하지만 그 이상한 사진을 본 사람들에게 괴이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. 처음에는 아무도 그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사진을 본 사람들이 하나둘씩 갑자기 몸이 아프다고 하며 그 장례식장을 떠났어. 그리고 그 사진을 본 사람들은 밤마다 자신이 그 장례식장 영안실로 끌려가는 꿈을 꾸게 된 거야. 이상한 일은 계속됐어. 한 번은 기이한 괴담에 호기심을 느낀 기자가 그 사진을 보려고 장례식장을 방문했어. 그는 이 괴담에 대해 알아보려고 결심하고 사진을 찍기 위해 장례식장 안으로 들어갔어. 기자가 사진 앞에 다가갔을 때 갑자기 모든 전등이 꺼지고 그 자리에선 뼛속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오싹한 찬바람이 불어오는 느낌이 들었어. 그때였어. 기자가 사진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올렸을 때 사진 속 여자의 눈동자가 천천히 자신을 향해 돌아가는 것 같았어. 여자의 눈동자는 평소와 달리 검붉은 핏빛이었고 무명으로 된 수의를 걸치고 있는 소름 끼치는 망자의 모습이었어. 여자는 마치 사진 속에서 빠져나오려는 것처럼 기자를 소름 끼치게 응시하고 있었어. 그 모습에 극도의 공포감을 느낀 그는 도망치듯 장례식장을 빠져나갔지만 그 여자의 끔찍한 얼굴이 꿈에 계속 나타나 끝없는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었어. 결국 그 장례식장은 문을 닫았고 사진도 사라졌다고 알려졌어. 하지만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 무서운 여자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두려워한대. 사진 속의 그 여자는 정말 귀신이었을까?